엄마 어디 가는 거예요? <laughs>
뭐야, 얘는 또? 어머,
내 차키 어딨지? 엄마한테 주지 않았어, 차키? 빨리 가자.
내가 혼자 써가지고.
엄마 또 TV 보고 있어.
아, 무거워서.
나 넣을 건데?
가서
맥주병 따로 하고, 좀 따로 해.
엄마 요번엔 돈 좀 더 나오겠죠?
술을 얼마나 먹는 거야 도대체?
그치, 그럼?
나오고. 어디다 놔줄 거야?
여기 아저씨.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여기다.
아, 그럼 말해야 되나?
말해야지.
아저씨 불러오면 되잖아, 오빠.
쟤 퇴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이거 맥주 갖다 놓고 병만, 소주병만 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4, 5, 20,
그래서
8, 29, 47, 28, 48, 32, 32, 35, 36, 35, 35개.
95개야?
35개.
둘, 넷, 여섯, 여섯, 넷, 둘, 넷, 여섯, 여덟. 16.
수박 먹을 거면 지금 먹어야 돼.
응, 아니 그냥 과일이 다 먹고 싶어, 과일.
수박 지금 얼마야? 15,800원이야.
포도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왜?
그거 먹으면 영양 보충이 돼? 그냥 밥 먹으면 영양 보충 되는 거지. 저게 싱싱해? 아, 효연이 또 어디 갔어, 저 멍청이.
5kg.
소리가 나? 둔탁한 소리 난다? <laughs>
이거 너무 익은 것 같아.
아까 소리는 저게 좋았는데?
이거?
그렇지 않아?
이거? 이게 치즈인 것 같아.
그거 달라고 계속 기다리고 있던 거야? 뭐야?
카라멜.
카라멜? 야,
먹고 싶은 거 많아.
뭐가 먹고 싶은데?
너가 몰라서 그러지.
그러니까 뭐가 먹고 싶은데?
난 과일도 좋아하고 요플레도 좋아하고 고기도 좋아해. 안 사주잖아.
내가 뭘 안 사줘? 먹고 싶은 거 다 먹잖아, 너. 안 사준 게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그렇다. 어쩔 건데.
다 먹고 싶다, 엄마.
누가?
네.
망교자. <gasps> 엄마 무거운데? 빨리 이것도.
이게? 아.
직업.
밑에 깔렸어, 이미.
여기 있어.
일단 엄마가. 이거? 이거 왜 안 샀어?
싼 거야. 다 오는데.
참고로 차키는 가방에 있다.
집으로 가서 먹어? 카레 먹을까?
그래, 뭐 해먹어, 그럼.
아, 그치.
오빠가 해. 불 앞에서 하기 싫어.
근데 카레 만들려면 뭐 저거 야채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넣어도 돼?
다 있잖아, 양파랑 감자랑 다 있어.
다 있어?
목살 있잖아.
소고기를 왜 사? 고기는 그 와서 먹게?
오늘 보통 고기 안 넣나?
아니, 돼지고기 많던데?
어.
목살 있어.
끝!